네, 그럼 이번 시간에는 목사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칠 절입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 나를 내 아버지 집과 내 본토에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창세기 이십사 장 칠 절은 굉장히 긴 절인데 이야기는 아브라함이 자기 늙은 종을 보내서 자기 아들 이삭과 아내를 구해오는 일을 시키면서 한 이야기입니다. 늙은 종이 아들의 아내를 구하려고 하니까 너무 부담스러운 겁니다. 내가 데려온 여자가 아들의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지? 애기를 못 낳으면 어떡하지? 이런저런 생각을 하니까 너무 부담스러워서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만일에 <clears throat> 여자가 안 데려오려고 하면 나 같은 늙은 사람 보고 누가 따라오려고 하겠습니까? 여자가 안 따라오려고 하면은 아들을 데리고 그 가면 어떻겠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아브라함 딱 그 점 아니다. 절대 아들을 데리고 가지 마라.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하는 말이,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 나를 내 아버지 집과 내 본토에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는 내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이 가나안 땅을 내 씨에게 주리라 하셨는데 내가 씨가 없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아들을 낳았고, 이제 그 아들이 이 땅에 편만해서 하나님께서 나라를 이루기로 뜻을 정했으니까 반드시 그 아들을 위한 아내를 준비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네가 아무 걱정하지 마, 내려가라. 하나님 가면 준비한 여자를 네가 만나게 되고 그냥 데려오면 된다. 걱정하고 염려하지 마라. 아브라함이 그 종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실제로 종은 믿음이 없었지만 아브라함의 말을 듣고 그냥 가서 바로 이제 메소포타미아에 가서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나면서 하나님의 정하신 <clears throat> 여자인 줄 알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리브가 부모에게 얘기해서 그 다음 날 바로 리브가를 데리고 <clears throat> 이제 이삭에게 오는 그 이야기가 창세기 이십사 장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아브라함은 아들 갖고 싶었지만 하나님의 참 마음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 보고 <clears throat> 네, 네가 큰 자손을 이룬다 해서 그때 이미 아들 줄 걸 약속했고 많은 민족을 줄, 많은 그 민족인들을 복을 받고 많은 자손을 줄 걸 약속을 했는데 아브라함 그 이야기를 소홀하게 들었습니다. 그 중간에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의 말을 듣고 내가 아기를 낳을 수 없을 것 같으니까 이제 그 하갈 <clears throat> 애굽 여종을 취해가지고 그로만 자식을 얻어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믿는 믿음이 없으니까 하갈을 취해서 아들을 낳았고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월이 지났는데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하나님 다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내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고 해라. 그가 너에게 아들을 낳아주리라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웃었습니다. 백 세 된 사람이 어떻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인데. 하나님 아니야, 네 아들, 네 아내가 반드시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해라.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 <clears throat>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clears throat> 약속하신 대로 큰 민족을 이루시겠구나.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내가 구태하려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 일을 하시겠구나. 아브라함은 그걸 이제 믿는 겁니다. 그 네가 뭐 가서 아내를 찾아 하지만 하나님은 이 뜻 이루기가 벌써 이삭의 아내를 준비했다 가면 바로 만나게 될 거다. 그건 데려오면 된다. 이삭이 안 가도 네가 늙은 네가 가도 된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그 이야기를 한 게 늙은 그 사실을 믿음으로 가서 정말 리브가를 데리고 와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고 거기에서 예수로 태어난 귀한 일을 이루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믿음이 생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몰랐습니다. 근데 나중에 가서 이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통하여 후세가 생기고 이스라엘 나라가 생기고 그걸 하나님의 마음에 확실히 읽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내가 뭐 <clears throat> 아들 놀려 애를 안 써도 어떤 여자가 아들 잘 낳는 여잔지, 어떤 여자 우리 가정 합격한 여잔지 하나님 다 준비해 놨을 거다. 그래 넌 그냥 가라. 그 다음부터 아브라함은 무슨 일이 더 심이 있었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실 그 뜻을 잘 모른다면 믿음을 갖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믿음을 갖기 위해 먼저 하나님 마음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예수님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는데 그 피를 믿지 못하고 아직 죄 속에 방황하는 사람들, 이 복음을 전하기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그걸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이걸 기뻐하셔 이러면 <clears throat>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야. 하나님 마음을 아니까 제가 복음 전에 참 편했고 하나님이 그 일을 계속 내 앞에 길을 끌어가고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치 <clears throat> 늙은 종이 리브가가 준비해서 그냥 우물가에 만나니까 바로 리브가더라. 하나님 정한 사람이다 안 것처럼 내가 <clears throat> 만나서 높고 낮은 복음을 전할 때마다 아, 하나님 이분을 준비해 줬구나. 하나님 내 교회를 이끌고 계시는구나. 이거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 하시는구나. 그걸 믿을 때 내 마음이 너무 평안했고 자유로웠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 읽어보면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이런 믿음을 가진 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브라함이 그냥 하나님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왔지만은 애굽으로 내려갈 때 자기 아내를 인하여 두려워했고 누이라고 속였고, 그 다음에 하나님 믿지 못해서 자기 아내가 아기를 못 낳을 것 같으니까 계집종을 취해서 아들 낳고, 이제 그런 일들 하면서 아브라함 삶 속에서 자기 인간 방문한 것들이 부끄러운 걸 발견하고 나중에 하나님 믿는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일어나면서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 그래도 아, 제물로 바치지 뭐 이삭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 아들 저 자손을 준다 했으니까 내가 죽여도 다시 살려서 풀에 태아 죄를 만들어도 다시 살려서 한 그 일 하시겠구나. 그런 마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으니까 이삭을 바치는 것도 감사했고, 그 다음에 늙은 종아 며느리 얻는 것도 감사하고, 그 삶에 쉼이 있고 참된 감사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억지로 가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면, 아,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는구나. 하나님 이런 일을 하시기를 원하시네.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네. 그걸 발견하면 저절로 믿음이 생기며 우리 마음이 쉬고 하나님 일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